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문모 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자이 이십오 평 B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으로 바로 들어왔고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돌아가시면 거실입니다. 네, 네, 이십오 평형 거실이지만 음, 구조가 잘 나왔죠. 세 번째 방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 빌트인 장이 설치되어 있고, 네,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예, 거실에서 전망은 이렇게 보이고 단지 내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방은 네, 이렇게 네, 그리고 보조 주방, 네. 그리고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안방 불을 켜볼까요? 네, 또 단지 내부로 안방에서는 전경이 이렇게 나오고 안방 베란다에 세탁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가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밝은 방이네요. 전망은 안방과 같고, 네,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이 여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거실이죠.
어떠셨나요? 반포자이 이십오 B타입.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